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병준입니다. 자, 방금 전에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는데요. 어, 저희가 오전 뉴스에 어, 전해드렸다시피 신평 변호사가 한동훈이 자기 측근 국회의원들한테 어, 전당대회를 연기해달라고 어, 이제 요청을 했다는 말을 들었다. 그런 이제 폭로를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 한동훈이 직접 어, 반박을 하는 그런 보도를 엠비엔을 통해서 내놓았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기사가 한번 삭제가 됐습니다. 자, 왜 이 기사가 삭제가 됐었는지 어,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추천 버튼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말 저는 이런 경우는 <laughs> 진짜 거의 처음, 어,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자, 요게 이제 그 신평 변호사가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서 폭로를 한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한동훈 전당대회 출마하나 신평 측근의 일정 연기 요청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이 한동훈이 지금 총선 참패를 한 뒤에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바로 당대표 선거에 나오면은 이 명분이 떨어지니까 당대표 선거를 좀 연기해달라, 연기를 해달라고 이제 측근 국회의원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측근들한테 이제 요청을 어, 했다는 건데, 자, 이 폭로에 대해서 어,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에 엠비엔 단독 보도가 나왔어요. 자, 이 내용이 어떻게 되냐? 자, 당대표 출마설에 한동훈, 그런 말 한 적 없다. 어, 그런 말 한 적 없다. 나는 당대표 출마한다고 얘기한 적 없다. 어, 이런 내용의 보도가 나왔는데, 자, 이 내용을 보면요. 음, 신평 변호사가 이 전당대회를 가능한 연기해달라고 한동훈이 측근들한테 얘기를 했다. 요 말에 대해서 한동훈이 직접 엠비엔에 어, 얘기를 했나 봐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지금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 하는데, 자, 이게 정말 충격적이게도 어, 지금 요 기사를 들어가 보면요. 이 기사가 삭제가 됐습니다. 음. 자, 요거 아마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기사가 올라간 다음에 포털 사이트에 올라간 다음에 삭제가 되면은 언론사 요청에 의해 삭제된 기사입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예. 자, 실제로 요거, 요겁니다. 요거, 요거. 예, 당대표 출마설에 한동훈 그런 말 한 적 없다. 요 보도 내용이 지금 클릭을 하면은 어, 안 나와요. 예. 삭제가 된 기사라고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뭔가 보통 이 언론사 기사가 삭제되는 거는 언론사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삭제를 한다기보다는 이거는 한동훈 쪽이 요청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거는. 예. 그러니까 뭐냐? 요 제목, 요 제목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언론사 엠비엔 쪽에 삭제 요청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 왜 그러냐? 이 보도가 똑같은 내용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이게 열한 시 십오 분에 처음에 올라왔는데, 어, 지금 열두 시 일 분에 다시 올라왔습니다. 예. 다시 올라왔는데 내용이 똑같아요. 내용이 그냥 신평 변호사 한 말에 대해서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내용인데, 뭐가 바뀌었냐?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단독 한동훈, 한동훈이 정대 연기 요청했다는 신평 주장에 사실이 아니다. 일축. 자, 뭐가 바뀌었습니까, 여러분들? 제목이 원래 당대표 출마설에 그런 말 한 적 없다였는데 지금 어떻게 바뀌었냐? 전당대회 연기 요청에 그런 말 한 적 없다. 예. 그러니까 당대표 출마설에서 전당대회 연기 요청으로 바뀌어서, 바뀌어버렸어요. 음. 딱 제목만. 자, 요거를 언론사가 만약에 제목만 수정할 거였으면요, 여기 보시면은 열두 시 일 분에 올라왔는데 한 시 십오 분에 또 수정했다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수정은 수시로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오타가 났거나 아니면은 뭔가 그 문장 한두 개 추가해야 될 게 있거나 그럴 때 언론사들이 포털에 올라간 기사들도 수시로 이제 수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 제목 같은 경우에도요, 수정하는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요게 올린 다음에 뭔가 제목이 아니다 싶었으면은 이 기존에 올린 기사에서 제목을 수정만 하면 된다고. 근데 이 기사 자체가 완전히 삭제가 되고 아예 새로운 제목으로 새로운 기사가 다시 올라왔어요. 이거는 어 이거는 아무리 봐도 한동훈 쪽에서 직접 기사 삭제 요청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결국 한동훈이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는 나는 전당대회 연기 요청에 대해서 부인을 했을 뿐이지 당대표 출마설에 대해서 부인한 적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삭제, 삭제 요청을 한 게 사실이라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요게 요 딱 요 제목으로 보도가 나왔을 때 한동훈이 어? 어 그거 아닌데? 어? 나는 전당대회 연기 요청을 내가 안 했, 안 했다고 했을 뿐이지 어? 나 당대표 안 나오겠다고 말한 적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엠비엔이 어, 다시 이 기사를 제목만 바꿔가지고 슬쩍 올렸을 가능성이 높다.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네티즌들이 어, 굉장히 반응이 안 좋아요. 뭐 한동훈 지금 언론 통제 아니야. 어? 뭐가 긁혔길래 네가 직접 안 나온다며 지금 언론 통제하는 거냐. 어? 이런 말 하고, 그리고 야, 이런 거 보면은 한동훈이 진짜 정치나 대권 잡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어, 다시 한번 또 드네. 어? 왜냐? 여러분들 뭐 저희가 여러분들 여러 차례 전달해드렸지만 비대위원장 하면서 자기한테 의혹 제기 한번 했다고 자당의 당원을 갖다가 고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비대위원장도 모두 아무것도 아니, 아니고 그냥 일개 백수 건달입니다. 일개 백수 건달 주제에 어? 지금 언론 통제하는 거냐. 얘는 진짜 대통령 하면은 진짜 독재할 놈이다. 좌파 애들이 뻑하면 늘 내뱉는 검찰 독재라고 해도 할 말이 없다. 제 우파 네티즌들마저 여기 이 지금 이 사건에 기겁을 하고 있을 정도로 어 정말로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자, 문제는 뭐냐? 지금 이 제목이 바뀌어서 새로 올라온 거, 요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내용이 또 굉장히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한동훈이 엠비엔에 뭐라 얘기했냐? 지금 신평 변호사의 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굳이 저런 사람의 말을 보도해줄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신평 변호사의 주장에 어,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이 말하는 싸가지 좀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 말하는 싸가지 봐야, 이 인간. 어? 굳이 저런 사람? 어? 저런 사람의 말을 보도해줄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다. 어? 그러니까 신평 변호사를 어? 저런 사람이라고 표현한 거잖아요. 저런 사람? 아니, 신평 변호사가 어떤 사람인데, 이 양반아. <laughs> 어? 난 진짜 이런 식으로 반박성 보도를 내는 건 난 처음 봤는데, 아니 사실이 아니면은 그런 사실이 아니다. 어? 나는 물론 내가 당대표 선거에 나오는 건 부인하고 있, 있는 건 아니지만 내가 그렇다고 해서 전당대회까지 연기 요청을 한 적은 없다. 그냥 그 발언에 대해서 반박만 하면 되는 거지 저런 사람의 말을 왜 보도해 주냐? 어? 무슨 신평 변호사가 무슨 뭐 어디 서, 어? 서울역 노숙자입니까? 어? 아니 신평 변호사가 어쨌든 어? 대통령의 멘토라고 불렸던 사람이고, 뭐 물론 지금은 약간 지금 거리가 있는 것 같지만 어쨌든 한때 대통령의 멘토라고 불렸을 정도로 대통령과도 친분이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런 말을 어? 무슨 어? 어디 뭐 술자 뭐 사적인 술자리에서 한 말이 아니잖아요. 라디오 와이티엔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논객으로서 패널로 나온 논객으로서 공적인 얘기를 한 거지 않습니까? 당연히 언론 입장에서는 보도할 만한 가치가 있지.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너 같은 백수 건달말도 이렇게 일일이 보도해 주는데 신평 변호사 말이라고 왜 보도, 보도를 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언론을 통제하겠다는 그런 어떤 자세가 보여요. 이 말이 틀리다 이 말만 하면 되는지 왜 굳이 저런 사람의 말을 보도해 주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지금 뭐 언론사들을 향해서 겁박을 하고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이게 독재, 이게 독재자지 이게. 그러니까 좌파들 어? 지금 잘 봐. 누가 진짜 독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저런 사람이라고 하는데 당신은 어떤 사람이다? 당신은 어? 어? 한동훈 씨, 어? 당신은 뭐, 무슨 사람인데? <laughs> 그러면 어? 당신은 올바른 사람이고 뭐 신평 변호사는 어? 뭐, 뭐 이상한 사람이야? 어? 진짜 어떻게 한, 그래도 얼마 전까지 여당의 당대표를 했던 사람이 말하는 지금 이 싸가지가 이준석을 능가해, 이 정도면은. 어? 제가 얘기, 얘기했잖아요. 한동훈은 그냥 가발 쓴 이준석이라고. 어? 가발 쓴 이준석이야, 가발 쓴 이준석. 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하여튼 간에 지금 요 보도를 내렸다는 거는 지금 우리는 이제 어느 정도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각오를 해야 됩니다. 어. 한동훈이 이 보도를 만약에 삭제 요청을 해가지고 삭제가 된 게 맞다면, 맞다면은 한동훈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습니까? 당대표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죠. 어. 왜냐? 이 보도가 그대로 걸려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나중에 당대표 나오면은 야, 한동훈 너 거짓말한 거네? 어, 요렇게 태클이 걸리기, 걸리, 걸리기 때문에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자기의 입장을 지금 긴급하게 발표를 한 겁니다. 어, 나 당대표 출마 고려하고 있다. 예, 고려하고 있다. 예, 이렇게 지금 사실상 어, 발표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렇게 되면은 또 한 번 이 지긋지긋한 어, 이 한동훈 비대위요. 이 인간들이 또 이제 복귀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의동, 김예지, 김경율, 장서정, 한지아, 박은식, 윤도현, 어? 요 한동훈 부하들, 요 한동훈 부하들이 어, 또 이제 조만간에 만약에 이제 그 당초 계획대로 유월에 전당대회가 열린다. 그럼 유월에 바로 이 한동훈과 한동훈의 부하들이 어, 이 당을 점령하려고 밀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미리 좀 대비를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좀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지금 어, 신평 변호사 말로는 뭐 한동훈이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대항마로 홍준표 시장이 어, 출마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그 실제로 홍준표 시장 당대표 출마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보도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홍준표 시장이 여기에 대해서 어, 부인을 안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시장도 지금 고려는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 입장에서도 어쨌든 간에 한동훈은 무조건 막아야 돼요. 한동훈은 수당 방법 안 가리고 한동훈이 다음 당권을 먹는 거는 막아야 되기 때문에 뭐 나경원 의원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중론이 어, 이, 이 당내 여론이 모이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나경원 의원으로 한동훈을 상대하기는 부족하다, 그렇게 판단이 들면은 과감하게 홍준표 시장을 어, 차선책으로 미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됐든 간에 홍준표 시장이 됐든 간에 누구든 간에 어, 반윤 단일 후보를 만들어가지고 어, 한동훈을 어, 어떻게 보면 한동훈을 어, 제끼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략을 미리 좀 대비를 할 필요가 있겠다. 미리 좀 그 전략 수립을 할 필요가 있겠다. 어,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당대표뿐만 아니라 요 한동훈 어, 따까리들이 또 이 최고위 선거에 어, 또 밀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해서 어, 이른바 친윤 성향의 어, 정통 보수 우파들이 어, 몸을 풀, 풀고 있어야 될 좀, 어, 필요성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도태우 변호사라든가 뭐 이영풍 기자라든가 어, 뭐 아니면 뭐 장예찬 전 최고위원도 뭐 될 수 있고요. 하여튼 이런 사람들이 어, 이번 선거에 한동훈과 그 한동훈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어, 최고위에, 최고위 선거에 출마하는 것을 좀 미리 어, 염두에 두고 어, 좀 준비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여튼 간에 뭐 홍준표 시장에 대해서 좀 비토 여론이 있는 거는 저도 이해를 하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다음 전당대회에서 한동훈을 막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좀 경우의 수를 서, 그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홍준표 시장이 어, 과거에 그 일 년 전에 했던 발언들이 있거든요. 그 발언들이 굉장히 지금 심상치 않은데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전당대회에 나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물론 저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안 된다고 봐요. 어, 근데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고, 어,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나경원 그 의원과 홍준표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반 한동훈 내지는 친윤, 어, 단일 후보를 만들기 위해서 어, 미리 좀 단일화 작업 같은 거를 어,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하여튼 오늘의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한동훈이 어, 당대표 선거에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아졌다. 어, 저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요. 예. 왜냐면 실제로 만약에 이번 전당대회를 제낀다? 한동훈이 뭐 할 겁니까? 어? 그 앞으로 뭐 이상, 이 사람이 뭐 공천받아서 재보궐선거 나올 거예요? 뭐 그렇게 할 수도 없어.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쭉 삼 년 동안 쉬다가 그때 갑자기 당대표 그, 그 대권에 나온다? 어? 대선에 나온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그렇게 되면 한동훈은 완전히 그 삼 년 동안 잊혀져 갈 겁니다. 그리고 본인도 그걸 알고 있어요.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어, 물론 본인은 부인을 하고 있지만 어, 저는 최소한 한동훈 측근들 같은 경우는 전당대회 어, 연기를 어, 시도를 했을 거라고 보고요. 어떻게든 만약에 연기가 안 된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이번 어, 선거에 나와가지고 당대표가 될 것으로, 그러니까 되려고 아마 온갖 지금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고 있지 않을까 어, 싶은데, 어, 하여튼 이런 상황에서는 저희가 좀 모든 생각을 어떤 그 한동훈을 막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한동훈이 당대표 선거에 나올 가능성은 어, 오늘의 이 사건으로 인해서 굉장히 높아졌다. 예. 그리고 <laughs> 다시 한번 이 한동훈의 어, 싸가지를 어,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그런 사건이었다. 아니, 신평 변호사가 자기보다 몇 살이나 위인데 어? 거의 뭐 아버지 뻘 아니에요? 아버지 뻘한테 뭐 공적으로 무슨 사석에서 뒷담 까는 것도 아니고 공적인 발언으로 어? 저런 사람? 야, 진짜? 어? 이준석도 이런 식으로 얘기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대놓고 공적으로 저런 사람의 말을 왜 보도해주냐 이런 말을 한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가만 보면 이준석보다 한, 한술 더 떠, 이 인간이. 자, 하여튼간에 저는 어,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이제 광고, 예, 흑염소 탕제 광고 영상을 틀어드리고 저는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저는 또 다음 방송, 예, 다음 방송 준비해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광고하겠습니다. 예, 흑염소 탕제 여러분들 예, 주문하시면 좋습니다. 이 네 박스나 드리는데 네 박스요. 네 박스, 한 박스가 아니라 두 개 사시면 두 개 더 드립니다. 그리고 이 흑염소 하면 맛이 이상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맛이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어, 먹어보겠지만, 게다가 여러분들 또 이렇게 어, 이 녹용 홍삼 보력환이라고 육만 원 상당의 어, 이 보력환도 드립니다. 환이에요, 환. 예. 한번 먹어보면 괜찮아요. 어, 맛이 그냥 뭐, 뭐 냄새 날 것 같다. 근데 그게 없이 그냥 뭐 일반적인, 어, 예전에 우리가 녹용 홍삼 팔았잖아요. 그 맛이에요. 그냥 깔끔해. 음. 아, 좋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